할렐루야. 오늘은 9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24절과 25절의 말씀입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이야기들을 보면 사람이 어떤 누군가에게 상해를 입혔을 때에 또는 당했을 때에 관련된 율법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 상해와 관련된 율법들을 요약하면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죽였다면 반드시 그 사람은 똑같이 사형을 당해야 하고, 하지만 실수로, 부지중에 그런 실수로 누군가 죽였을 때에는 도피성이란 제도가 있어서 그곳에 가면 보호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에 대하여 부모님을 죽이거나 유괴하거나 저주를 하면 사형에 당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어떤 사람에게 어떤 상해를 입혔을 때 이런 많은 관련된 율법들이 오늘 21장에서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율법들을 우리가 자칫 좀 심드렁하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재미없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상해와 관련된 율법들, 어떤 살인과 관련된 율법들을 보면서 나와는 조금 거리가 먼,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들이라고 생각하기 쉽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그냥 지나치기 참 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누군가를 어떤 물리적으로 상해를 끼치고 정말 누군가를 죽이고 저주를 퍼붓고 그런 것만이 흉악한 죄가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시기심을 품거나 마음속으로 음해를 하거나 마음속으로 나쁜 생각을 품는 것만으로도 우린 지옥불에 떨어질 수 있는 큰 죄를 저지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죄들은 단순히 우리와 관련이 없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든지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시기했을 때에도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한 것 또한 누군가를 죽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본문은 우리가 그런 렌즈를 가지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보복법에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좀 낯이 익은 이야기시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자칫 당한 대로 갚아줘라 라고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그치? 내가 당하면은 당하고만 있을 수 없지. 내가 정말 당한 만큼은 갚아줘야지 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 오늘 이 본문의 의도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보복에 대한 제한을 두는 보복 제한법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내가 한 대를 맞으면 내 마음속으로는 정말 두 대로 돌려줘야지 직성이 풀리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우리 안의 마음과 본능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보복에 대한 제한을 두심으로 인해서 네가 정말 눈을 맞았다면 눈으로만 갚아주는 것만으로, 손을 당했다면 손을 갚아주는 것만으로 그 정도까지만 해야 한다고 오히려 제한을 두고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 율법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의 전장인 10계명을 보면 이 10계명의 시작은 히브리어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כי אני אדוני אלוהיך. 무슨 뜻이냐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10계명이 끝나는 그 마지막 부분, 10계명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렇게 히브리어로 끝나는데요. בכל אשר לרעך. 무슨 말이냐면 너의 이웃의 모든 것이란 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나의 이웃을 지켜주고 배려하며 섬기는 것으로 끝난다고 오늘 10계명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보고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20장부터 24장까지가 하나님의 그런 이웃을 향한 율법들을 말해주고 있는데, 재밌는 것은 25장에서는 바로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성막이 뭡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어떻게 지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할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정말 예배에 대한 아주 자세한 이야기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성막을 짓는 25장 이전에 이 이웃을 향한 율례들이 나왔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단순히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보복해주고 이렇게 상해를 입히면 이렇게 갚고 단순히 이런 율법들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를 보아야 합니다. 어떤 의도가 담겨 있을까요? 즉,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하고 어디서 예배해야 되는지, 어떤 형식을 갖춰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싶으셨던 말씀 뭐냐면, 성막, 너희가 예배를 드리기 이전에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배하는 것, 주님께 나아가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이전에 어떻게 하면 이웃을 사랑하고 보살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내가 비록 내 마음속에 여유가 없고 내 코가 석자라고 그런 아둥바둥거리며 살아갈 때가 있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율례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